여러분 안녕하세요. 생각남 이티에프입니다. 아쉽게도 어제도 환율은 좀처럼 멈추지를 않고 계속해서 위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런 강달러 현상에 대해서 굉장히 부담스러워하시는 투자자분들도 이제는 계속해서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장도 다시 눈치를 보면서 흘러가고 있는 것 같고요. 그럼 이번에도 국내 주요 이티에프들의 성과를 정리해보면서 현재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과 성과들에 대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어제인 팔 일이죠. 추석 연휴가 시작되기 전인 목요일까지 마무리가 됐던 국내에 상장되어 있는 주요 이티에프들의 성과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하자면, 먼저 환율의 변동에 대해서는 요즘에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전날에 비해서는 또다시 영 점 오 원이 더 올라갔고요. 따라서 현재 환 노출형 이티에프들의 경우에는 연초 후에 무려 십육 점 사칠 퍼센트라는 환율에 대한 상승값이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최근에는 십 일 중에서 무려 팔 일 동안 환율이 계속해서 올라가기만 하고 있는데요. 시장에 좋은 현상은 아니기 때문에 정말로 하루라도 빨리 아래쪽으로 내려가 주기를 바라고 있고요. 그럼 일단 주요 이티에프들의 성과에 대해서는 어제는 전날에 좋았던 미국 시장의 영향을 받아서 국내 시장도 오랜만에 흐름이 좋았었는데요. 다행히도 연휴 시작의 마지막 시장을 기분 좋게 마무리했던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간밤에 미국의 시장은 추가적으로 더 상승세를 이어갔는데 결국 S&P500 이티에프가 영 점 칠사 퍼센트가 더 상승을 했고요. 나스닥 백 이티에프도 똑같이 영 점 칠사 퍼센트가 더 상승을 하면서 마무리했기 때문에 오늘 국내장이 휴장이 아니었다면 똑같이 상승세를 보였을 텐데요. 일단은 휴장이기 때문에 국내장의 휴장이 끝나는 시점에 한 번의 성과가 반영이 될 겁니다. 그럼 고점 대비 하락률을 살펴보자면 현재 S&P500 이티에프는 마이너스 사 퍼센트 정도 하락해 있고요. 나스닥 백 이티에프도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 미국 팡플러스 이티에프는 마이너스 삼십육 퍼센트, 그리고 미국 테크 탑텐 이티에프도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 마지막으로 글로벌 브랜드 탑텐 이티에프도 현재 고점에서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가 하락해 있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테마 이티에프를 살펴보면 어제도 국내 반도체 테마 이티에프들은 약세를 좀 보였던 것 같고요. 반대로 중국과 글로벌 반도체 테마 이티에프들은 상승을 했는데 특히 글로벌 반도체 테마 이티에프들이 강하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간밤에 미국의 시장에서도 다시 시장의 상승과 함께 글로벌 반도체 테마 이티에프들은 추가적으로 더 상승을 가져가는 흐름을 보여줬고요. 역시나 또 한 가지 눈에 띄는 부분은 이제 국내 반도체 테마 이티에프들은 저점 대비 상승률이 없거나 낮은 상황인데요. 이 말은 현재 주가가 바닥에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시장이 다시 하락을 하면서 새로운 바닥을 형성하고 있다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고점 대비 하락률을 살펴보자면 현재 국내 반도체 이티에프들은 마이너스 삼십사에서 삼십칠 퍼센트 정도 하락해 있고, 가장 중요한 글로벌 반도체 이티에프들은 마이너스 이십삼에서 이십오 퍼센트, 그리고 중국의 반도체 이티에프도 현재 고점에서 마이너스 이십육 퍼센트가 하락해 있습니다. 다음 살펴볼 부분은 미래자동차와 관련된 국내 이티에프들인데요. 이 분야들은 그래도 대부분이 상승을 했는데 유일하게 중국의 이차전지 테마와 관련된 이티에프들이 마이너스 이 퍼센트가 넘게 하락을 했습니다. 최근에 중국도 다시 코로나십구 때문에 재봉쇄를 하고 있고요. 경제 상황도 안 좋아지다 보니까 중국의 시장 역시 다시 흔들리고 있다는 느낌을 받고 있는데요. 중국에게 투자를 하시는 투자자분들은 중국의 상황을 잘 모니터링 해야 할 것 같고요. 그리고 간밤에 미국의 시장에서는 역시 글로벌 이차전지 테마 이티에프와 자율주행 ETF, 그리고 스마트 모빌리티 테마 이티에프가 계속해서 상승의 흐름을 이어가면서 좋은 흐름으로 마무리했던 모습입니다. 그럼 현재 고점 대비 하락률을 살펴보자면 국내 이차전지를 대표하고 있는 타이거 이차전지 테마 이티에프가 마이너스 이십일 퍼센트 내려가 있고요. 중국을 대표하고 있는 차이나 전기차 이티에프도 마이너스 이십팔 퍼센트, 그리고 글로벌 이차전지 이티에프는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 글로벌 자율주행 테마의 이티에프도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 마지막으로 미국의 스마트 모빌리티 테마 ETF 역시 현재 고점에서 마이너스 삼십일 퍼센트가 하락해 있습니다. 다음은 메타버스와 클라우드, 사이버보안, 그리고 혼합 테마와 관련된 국내 이티에프들인데요. 이 분야들은 국내와 중국에게 투자를 하는 이티에프들은 현 상태를 유지를 하면서 마무리를 했고요. 나머지 주요 테마 이티에프들은 그래도 모두 상승을 하면서 연휴를 맞이했던 모습입니다. 그래도 간밤에 미국 시장에서는 아쉽게도 메타버스 테마 이티에프는 하락을 했고요. 반면에 클라우드와 사이버보안 테마 이티에프는 상승을 했는데요. 고점 대비 하락률이 아직은 크게 잡혀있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좋은 매수의 기회가 여전히 이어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면서 긍정적인 시각으로 보고 있는 편입니다. 그럼 현재 주요 이티에프들의 고점 대비 하락률을 살펴보자면 글로벌 메타버스 이티에프가 마이너스 삼십일에서 삼십사 퍼센트 정도 내려가 있고요. 클라우드 이티에프는 마이너스 삼십칠 퍼센트, 그리고 사이버보안 이티에프도 고점에서 마이너스 팔 퍼센트 정도 하락해 있습니다. 다음은 헬스케어와 바이오, 그리고 친환경과 관련된 ETF 종목들인데요. 이 분야들은 계속해서 많은 분야들이 좋은 흐름들을 가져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특히 바이오나 그린 테마, 그리고 클린 에너지 테마 이티에프들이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을 한 모습입니다. 하지만 요즘 계속해서 크게 하락을 하고 있던 탄소 배출권 이티에프들은 어제도 하락을 한 것이 눈에 띄고 있고요. 최근에는 가장 큰 변동성을 투자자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그런 투자 종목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관련이 있는 투자자분들은 항상 주의하시기를 바라겠고요. 그럼 상대적으로 고점 대비 하락률이 현재 크게 잡혀있는 이티에프들을 살펴보자면 미국 나스닥 바이오 이티에프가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 정도 하락해 있고, 아리랑 희토류 이티에프도 마이너스 십 퍼센트, 아리랑 수소테마 이티에프는 마이너스 이십이 퍼센트, 케이비스타 수소테마 ETF 역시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 그리고 탄소 배출권 이티에프들이 현재 고점에서 마이너스 이십팔 퍼센트 정도 하락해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살펴볼 분야는 가치주 이티에프와 함께 명품과 배당, 중국, 그리고 미국의 ETF 산업에 투자를 하는 이티에프들인데요. 이 분야들은 이번에는 모든 분야의 이티에프들이 상승을 하면서 즐거운 연휴를 맞이했고요. 하지만 간밤에 미국의 시장에서는 성장하는 배당주 이티에프인 에스씨에이치디 이티에프는 상승을 했지만 가치주 이티에프와 배당귀족 이티에프는 아쉽게도 다시 하락을 하면서 마무리가 됐던 모습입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고점 대비 하락률에 대해서 상대적으로 많이 내려와 있는 테마 이티에프를 살펴보자면 명품 테마의 이티에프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정도 내려가 있고, 중국의 가창판 이티에프는 마이너스 십구 퍼센트, 그리고 중국의 항생테크 이티에프가 여전히 마이너스 오십오 퍼센트 정도의 큰 하락률을 투자자들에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 지난 목요일까지 마무리가 됐던 국내 시장의 주요 이티에프들의 흐름들을 정리를 했는데요. 투자를 하고 있거나 관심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꾸준하게 모니터링을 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간밤에 미국의 시장은 그래도 계속해서 하락만 했다가 최근에는 이 일 연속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현재 시장은 이성적인 시장은 아니기 때문에 그 흐름을 예측하면서 단기적으로 투자를 하려고 하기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으로 기회가 왔을 때마다 좋은 자산의 수량을 모아간다는 개념으로 투자를 했으면 좋겠고요. 반드시 이번 조정장이 지나가고 나면 용기 있게 매수를 진행했던 투자자들에게 큰 투자의 성과를 보여줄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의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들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